그러면 이제 요새 보면은 그 캐나다 관련된 커뮤니티 많잖아요.
예,
거기서 활발하게 활동도 많이 하시고 이제 뭐 블로그도 하시고 막 리얼터 분들이 그렇게 하시는데 그래서 이제 그런 거를 보고 이제 한국에서 이제 그렇게 뭐 리얼터 분을 이제 현지의 평판을 잘 모르시고 이렇게 선택을 하셔가지고 진행을 하시는 분들도 많은 것 같아요.
예, 예, 음, 음.
근데 이제 리얼터를 선택할 때 어떤 주의사항이랄까? 그런 거는 어떻게
아, 저도 한번 그렇게 좀 해야 되는데, 그리고 그걸
선생님 인터넷에서 활동을 전혀 안 하고 계시잖아.
전혀 안 하죠.
네.
근데 그럴 만한 시간도 없고, 사실은.
음,
근데 그거 안타까워하시는 분들이, 안쓰럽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몇 명 있어서 고맙게 생각을 해요.
음, 음.
아, 그거 하셔야죠. 요즘 같아서는 안 하면 안 돼요. 막 이러는데, 음, 음.
리얼터를 선택할 때 이런 점을 주의해야 된다. 뭐 이렇게 알려주신다면.
자, 이거 뭐 자꾸 내 자랑 같긴 한데 사실적인 거죠. 뭐 경험이 많고 그 상황을 잘 알고, 그러니까 1인 다역을 할 수 있는 부동산이면 제일 좋은 거예요.
네. 네.
1인 다역을 충분하게 할 수 있는 사람.
음, 음.
그러니까 그, building inspector, home inspector 할 수 있는 사람, 그 다음에 건축에 대해서 확실하게 아는 사람, 모든 걸 물어봤을 때 미리미리 다 알고 해결책을 알려줄 수 있는 사람, 그 다음에 상황이 지금 어떻게 전개되고 있는 것 같다는 걸 빨리 파악해 줄 수 있는 사람, 은행은 어떻게 어떻게 해야 되겠다는 거를 솔루션을 제공해 주는 사람, 뭐 이런 걸 1인 다역을 할 수 있는 부동산이 그만큼 많은 역량을 발휘할 수 있는 거는 뭐 확실한 거죠.
다역이라는 거에 이제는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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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
그래서 그만큼 대신 또 그분은 또 그런 사람은 또 바쁠 수도 있어요. 저같이 뭐 그냥 필요 없는 것까지 다 해줘야 되는 경우도 있기 때문에 바쁠 수도 있는데 아무튼 그런 역량인 만큼 일이 많고 대신 그만큼 효과가 좋은 거니까 이 생각을 해보시면 될 것 같아요.
음, 어, 음, 그쵸.
지금 얘기하면서 생각하느라고 우리가 빵집을 갔는데 이 빵집 말고 옷가게, 뭐 신발 가게가 나게 신발 가게를 갔는데 신발 가게를 어떤 사람이 냈는데 이 사람이 신발 공장에서 신발을 설계도 하고 제작도 하고 했던 사람이 자기가 나와가지고 신발 가게를 차렸어요.
네, 네. 음, 음, 음,
그랬을 때 신발 손님이 딱 오면 그 사람 발이 체형이 이렇게 등이 두꺼운 사람도 있고 이게 넓은 사람도 볼이 넓은 사람도 있고 긴 사람도 있고 했을 때 아, 이 사람은 어떤 신발을 신으면 좋겠다라는 걸 벌써 딱 느끼죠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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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
그리고 그 사람이 신발을 딱 골랐는데 아, 그 신발은 선생님 거기에 안 맞습니다라는 것도 딱 알 수 있고 이런 거 아닐까.
음, 음,
그래서 그 신발에 대해서 잘 아는 사람은 신발을 잘 골라줄 수 있는 것 같이 그런 진정한 그런 모습이 중요하겠지 않을까 생각합니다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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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예,
아까 살짝 사실 이거는 조금 말씀을 하셨는데, 이게 이민을 준비하시는 분들이 한국에서 이제 캐나다 현지에 한 번도 오지 않은 상태에서 이제 현지 realtor랑 이렇게 컨택을 해가지고 집을 구매하시는 경우가 이제 종종 있는데 이런 경우에 대해서 아까 조금 이제 한 몇 개월, 2, 3개월 차이래 봐야 크지 않으니까 와서 좀 이렇게 하는 게 좋을 것 같다 이렇게 말씀을 하셨는데 그래도 혹시 만약에 어떤 분이 이제 그렇게 요청을 한다 그러면 어떻게 진행을
예, 예, 예. 음, 음, 예. 음, 음. 이 특별한 이유로 저도 한번 해봤어요. 한번 해봤는데, 첫째적으로 굉장히 어렵고, 저 사람이 보질 않은 걸 내가 해준다는 게 부담이 엄청나니까, 꼭 이유가 있어서 그렇게 해야 된다면 해드리죠.
어, 네. 음,
해드리는데, 그 사람에 대해서 확실하게 알아야 되기 때문에 가족 구성원, 그 다음에 학년까지도 알아서 이 학생이 어느 학교를 들어가서 ESA 있는 학교를 다녔다가 9학년으로 넘어가면 또 뭐 어느 학교를 가야 되겠고, 뭐 그다음에 엄마가 이제 부모님이 한 사람이 이제 칼리지를 간다 그러면 뭐 이런 것도 생각해야 되겠고, 이런 가족 구성원이나 이런 거를 확실히 알면은 해줄 수는 있어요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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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
예, 그다음에 동영상으로 많은 걸 찍어서 보내드리고 왔다 갔다 하는 그런 것도 많을 거고 하는데, 다행인 게 우리가 줌으로 요즘은 사인도 하고 온라인 사인도 하고 하니까 가능한 게 DocuSign, 예.
음, 음, 맞아, 맞아, 맞아요. DocuSign 해갖고 이메일로 이렇게 오고 하더라고요.
그렇죠. 예, 예전보다는 훨씬 수월해졌지만 하여튼 가능한 한 뭐 오셔서 결정하시면은 참 좋겠습니다.
네. 음. 그쵸. 본인이 직접 보는 게 가장 <laughs> 좋긴 하죠.
예. 아유, 이게 한두 푼짜리도 아니고, 예, 이거는 정말 뭐 잘 샀다가 해도 후회하는 사람도 있고, 정말 잘못 사면은 이건 nightmare입니다.
맞아요. 음, 음,
이거는. 하여튼 여러분들이 직접 와서 샀으면 참 좋겠습니다. 저는.
음,
먼저 온 사람들 집에서 있으면서 2, 3개월 있으면서 얻는 정보가 엄청 많습니다.
음. 맞아요, 맞아요.
예, 단기 하숙 같은 거 이런 거 하면서 학교에 대한 인포메이션, 직업에 대한 인포메이션, 그 다음에 교통편 이런 그런 서비스를 받아도 좋고요.
음, 음, 음,
운전면허 새로 만들어야 되고 은행 어카운트 해놓은 것도 같이 가면서 해서 해주고 이런 것도 서비스비를 좀 드리고 빨리 해결하는 게 좋습니다.
음, 음,
예, 그리고 또 어드바이스도 있죠.
음.
그 신용 여기서 절대 크레딧 카드 쓰면 안 된다고 그래가지고 계속 안 썼던 몇 년 지났는데 신용이 하나도 없어요.
헐, 그런 분이 있어요?
예, 요즘은 덜해요. 근데 예전에는 정말 많았어요.
네.
절대 크레딧 카드를 쓰면 안 된다.
아,
근데 신원조회를 하니까 점수가 있어요. 여기 보면.
그럼 크레딧이 없어서 모기지를 못 받겠네.
그렇죠.
네.
그걸 그래가지고 준비를 했어야 된다. 그래서 3개월 동안 일부러 시어스, 지금 시어스 없었나? 시어스나 홈데포 같은 데 가서 뭘 사고 다시 페이하고 막 몇 번을 해가지고 만들어가지고 좀 이렇게 신용 점수를 높여놓은 사람도 있고요.
아,
그래서 그런 것도 좀 그렇고, 그래서 여기 온 사람들의 먼저 온 사람들의 그 경험이나 이런 거 듣는 거는 아주 빨리 갈 수 있는 지름길이니까, 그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.
음, 음, 맞아요. 음, 음, 음. 아, 그리고 이제 제가 그 김성훈 리얼터님과 이제 같이 이렇게 집 사고 이렇게 하면서 좀 약간은 좀 놀랐다고 해야 될까?
예,
좀 그런 게 이제, 어, 제가 여기 와가지고 사실 이제 지금 이제 3년 차인데, 음, 사람들을 경험해 보면 참 이게 어 뭐랄까 사람들이 한국 사람들이 이제 경쟁 사회에서 살다 보니까 그런지, 응.
예, 예, 예. 음, 아, 어.
이게 누가 새로운 사람이 오고 이렇게 했을 때, 아, 저 사람도 잘 살았으면 좋겠다, 이런 거보다는 좀 이렇게 시기심도 많고,
시기 있고, 어, 예, 저 사람은 어떤 사람인가?
뭐,
나보다 위인가? 나보다 아랜가?
아, 예, 그래가지고 이렇게 오히려 좀 그런 분들한테 어려움을 당하는 경우가 오히려 좀 있고, 제가 그랬는데, 김성훈 리얼터님 같은 경우는 정말 이렇게, 와, 나 저런 사람 처음 봤어.
<laughs> 음, 어, 오케이. 음,
막 이런 느낌?
<laughs> 아, 감사합니다.
<laughs> 되게, 되게 막 이렇게 정직하시고 또, 이렇게 왜 저번에도 한번 그런 얘기 하셨잖아요.
예. 음.
아, 고객들이 잘 돼야 저도 좋죠. 이런 말씀 하셨잖아요.
그럼요. 예, 그거는 뭐 100%입니다.
그래서, 예, 그래서 참 되게 어떤 그 생각이나 마음의 중심이 되게 바른 그런 사람?
예. 음, 음, 아,
막 이런 느낌이 좀 있었어요. 그래가지고 좀 이런 게 좀 뭐 그렇게 이렇게 딱 어떤 그 사고방식?
야, 음.
아니면 어떤 삶의 철학?
예, 예,
이런 게 이렇게 딱 되게 된 뭐 그런 어떤 계기나 아니면 좀 평소에 나는 이런 거로 이렇게 삶의 신조를 갖고 있다.
음, 예. 아, 그거는 뭐 확실하게 제가 정립이 있죠.
뭐 그런, 음, 음,
왜냐면 우리가 경제사회, 이게 이 자유경제사회에서 하니까 제가 신축 주택을 짓고 부동산 이런 걸 하면서 지금도 공동으로 우리가 연습하고 있는 저기 부동산 투자가 지금 한 7개 그룹이 있는데, 7개 그룹이 있는데 다 연습하는 과정이에요.
음, 음, 음,
근데 제가 아는 손님들이 부가 증가가 돼야지 제가 그 사람들하고 같이 무슨 작업을 할 수가 있는 거거든요.
음, 음.
그렇기 때문에 공동이 안 되면 저 혼자 눈 하나 조그맣게 굴리는 작업밖에 안 돼요. 그래서 눈덩이를 크게 굴렸을 때 같이 굴려도 이게 엄청 언덕에 내려가서는 커진다는 거를 예, 그건 그 사진을 두 가지를 제가 이렇게 걸어놓고 있어요.
아, 빅픽처가 있는 분이시네. 음, 음,
그래서 여러 명이서 큰 눈을 굴렸을 때 엄청나게 된다는 건 이 자유경제사회의 아주 기본적인 겁니다.
네.
그래서 부동산을 처음 시작하게 된 그 원인도 제가 혼자서 할 수 있는 부동산 투자와 개발은 참 한계가 있다는 것은 분명히 느꼈기 때문에 많은 사람을 끌어들이기 위해서는 제가 부동산에 예, 몸을 담아야 되겠다고 생각해서 이게 된 겁니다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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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
그래서 지금 벌써 이미 7개의 그룹을 운영하고 있고 연습을 같이 해나가는 거예요. 그래서 그게 이제 잘 되고 그러면 또 두 번째 작품, 세 번째 작품이 나오는데 이미 저는 여러 번의 그 아파트 공동 투자도 했고 그 같이 공동 투자를 건물도 줘보고 그래서 했지만은 그게 연속성이 없어지는 건 있었어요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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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
그거 하고 나서 다시 이렇게 조합이 안 되는 그런 단점이 한국 분들이 있었지만은 그래도 아무 문제 없이 더 공평하게 다 그 하나의 작품씩에서는 이제 다 이득을 받고 그런데 그거를 좀 더 크게 하기 위해서 하는 거기 때문에 일부러 이 사람을 갖다가 힘들게 할 필요가 없는 거예요.
음, 음, 음,
저 사람이 잘 살면 나도 잘 사는 거고.
음, 음.
그래서 한국 속담 중에 이런 얘기를 제가 많이 합니다. 사촌이 땅을 사면 절대 아니에요.
사촌 땅 사면 배가 아프다? 예.
사촌이 땅 사면 땅지기라도 할 수 있잖아요.
아, 예.
그건 절대 아닙니다. 그건 진짜 그 사람이 잘 되게끔 해주는데 그 사람이 나쁜 짓을 해서 나를 막 해하게 한다면야 도와줄 필요가 없지만 그 사람이 잘 돼서 기뻐하고 그게 나한테도 이득이 될 거가 확실하기 때문에 잘해주는 거는 기본이고 그리고 예, 그 이민사에서 그거 말씀 잘하셨는데 우리는 굉장히 특이한 성격을 가졌어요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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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아요. 음,
제가 중국 회사에 들어갔는데 중국에서 처음 부동산이 돼서 중국 회사에 들어갔는데 그 중국 대륙에 네 그룹이 있어요.
네, 음, 음,
대만 팀, 홍콩 팀, 또 남쪽, 그다음 북쪽 이렇게 중국 그 네 팀에 우리가 한 달에 한 번씩 회식을 하면 몇백 명씩 회식을 합니다.
음,
아주 그 회사는 특이해서 몇백 명씩 이렇게 회식을 하는데 그네들의 그 모습을 보면서 공동 투자에 대한 게 우리랑은 완전히 틀린 아, 참 특이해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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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쟤네들끼리 서로 내 그룹이 안 맞는데도 공동 투자할 때는
그 중국 이민자들 커뮤니티에서 참 그 서로 도와주고 협조 잘한다는 얘기를 참 많이 들었어요.
엄청, 엄청나요.
응,
그러니까 싸우는 거하고는 별개예요. 공동 투자는 공동 투자예요.
음, 음,
그래서 걔네들은 이미 진짜 한국 사람보다도 후발인데 벌써 콘도를 짓는 커다란 회사도 있고, 그게 엄청난 큰 회사들이 벌써 발전했고, 한국 사람들은 기술도 있고 인력도 있고 재산도 각자로 보면은 주이시 유태인보다 더 많은 평균 재산을 갖고 있다 그래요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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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
그런데도 동업으로는 잘 안 되잖아요. 예, 그래서 우리는 그 뭐 각계 전투는 굉장히 강한데 이 공동 전투에는 굉장히 약해서 저는 부동산 이 목적은 앞으로 지금까지 저하고 같이 했었던 좋은 사람들을 제가 알고 그 사람들과 뭉쳐서 땅이라도 같이 사고 같이 개발하고 이런 걸 제가 목표로 하고 있기 때문에 그것만 목표로 해서 막 그런 건 아니지만 인간적으로 대하고 성실하게 대하고 아는 데까지 제가 열심히 하면 다 좋은 보람을 느낀다고 생각합니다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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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예.
네. 참, 저도 참 옛날에 그, 어, 오프라 윈프리라고 아시죠?
예, 알죠. 예.
오프라 윈프리가 자기 생일 파티를 크루즈선을 빌려가지고 그 친구들을 초대해가지고 뭐 한 달 동안 했다나 <laughs> 뭐 그런 얘기를 듣고서는 나도 언젠가 크루즈를 빌려서 빌리기까지 할진 모르겠지만 어쨌든 뭐 그렇게 해서 생일 파티를 언제 하면 좋겠다 혼자 생각을 했어요.
아, 아, 야. 어, 뭐 10박 11일, 예, 예. 아,
근데 가만히 생각해보니까 그 생일 파티에 친구들이 오려면 그 친구들도 10박 11일을 일을 안 해도 되는 부자야 가능하겠다는 생각이 드는 거예요.
네. 가능. 맞는 거죠. 맞는 거죠. 예.
그러면서 아, 이게 나만 부자여서 저게 되는 게 아니구나.
그럼요. 절대로 안 그렇죠.
네, 그런 생각 그때 한 적이 있었는데 그래서 주변이 같이 부자여야.
음, 예. 그럼요.
<laughs> 네, 그런데 참 그 아까 눈덩이를 같이 굴려야 커진다는 그런 말씀도 참 아, 이게 나만 그래서는 안 되고 주변이 다 참 음,
맞습니다. 그거. 음, 예. 다 잘 살아야지 나도 편한 거지. 여기 살다 보면은 진짜 여기 집에 보면 오늘도 집 보여준 것 중에 보면 이쪽은 워크아웃이라서 저 집이 높고 3층이 보이고 이쪽은 워크아웃 반대쪽이라서 집이 2층이에요.
음, 음,
그럼 이쪽이 나와서 사람이 이렇게 backyard에서 노는데 저쪽은 3층이기 때문에 이쪽을 볼 때 위압감을 느끼죠.
음,
근데 여기 생활을 하다 보면 그 사람도 나와 있는 게 자기도 불편해. 이 사람도 불편하지만 저쪽에서는 해피하는 건 아니에요.
그치, 그치.
저 사람도 자기가 쳐다보지도 않는데 쳐다볼까봐 좀 미안할 거라는 걸 느껴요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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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 음,
그러니까 그게 약간 좀 더 큰 생각이 아닐까. 그래서 자기가 편하려면 주위도 다 잘 살아야지 자기도 편한 거지.
맞아요. 아,
쫄쫄 굶고 있고 힘들어하는데 내가 편할 수가 없죠. 예, 그래서 그런 건 잘 지적해 주셨는데.
음, 참.